어우, 시원해.
치지개네.
마셔도 되는 거 아이가?
마셔도 되지. 이건 우물이야.
이야, 시원하다.
와, 잠이 확 깨네. 수건 쓸래?
다 말랐다. 시원한 오렌지 주스 한 잔 마셔야지.
이불 좀 개자.
그라? 그러자. 그럼 우리 웅이 하고 싶은 거니까. 웅이 하고 싶은 거 해. 웅이 하고 싶은 거 하자.
오늘의 아침은 뭘까요?
응.
계란김과 김치.
아, 우리 좀 사람답게 컵에 좀 마시자.
와우, 컵. 문명의 발전을 이루셨거든요.
아, 껐어. 하이.
오.
쪽제비가 왔었나봐.
아, 그런가? 끼어 이게 아니라 아! 이러던데 애들이.
밥이 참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짠. 작업하러 가자.
그래.
네, 이제 작업하러 가겠습니다.
작업하러 가보아요. 배가 불렀으니까.
뿅. 시트 고물상에서 받아주는지 여쭤보러 왔습니다.
더 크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근데.
불러?
아닌가? 아닌가요?
아까 이거 뭐야? 나라라 코끼리 보드가.
이런 것도 받아주는 곳이었나요? 여긴 테마파크가. 시트 다 가죽 다 벗겨야 된다고 해서 돌아가겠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 가자! 그렇지, 그래. 그렇지. 와, 됐다. 이거 내가 뜯을게.
아씨,
진짜 뭐 같지?
의식한 거가?
어. 와우! 와우! 오케이. 이고!
아니다.
오.
<laughs>
뒤에도 그렇게 붙여주면 됐는데.
왜 그렇게 안 해주냐 말이지. 너 잘 만났다 너. 너 이거 딱 풀면 너 안 될걸. 하하하, 힘을 못 쓰는구만 이놈. 다 만들면 진짜 얼마나 뿌듯할까?
어?
여러분도 기대가 되시나요?
밑에 거 얘만 다 풀어내면 한 번에 나올 것 같다. 쾌감 지릴 것 같은데. 와, 한 번에 다 뗐다.
아, 두 개? 두 개는 안 되는데. 피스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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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카스.
<laughs> 자식 엿가락처럼 휘어지기는. 끝났습니다.
끝.
예, 시트 다 분리했고 이제 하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요거 철제는 고물상에서 받아준다고 하니까
요거 판 값으로 오늘 비어캔 치킨 해 먹어야지.
닭 2마리 살 수 있겠나?
닭 두 마리는 살 수 있겠다.
맞지? 그리고 나머지는 다 잘라서 여기 쓰레기 봉투에 다 넣어서 한 번에 버릴 생각입니다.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어디로 갈까요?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문을 열면
아, 저희 또 단열재가 와서, 근데 단열재를 붙이기 전에 방진제를 붙여야 되는데 방진제가 안 와가지고 아직 작업을 못하고 있습니다.
단열재. 근데 또 이제 중국산보다는 우리 한국에서 만들어진 국민 단열재 하이옴테크.
아, 그렇죠. 싱!
그거 해야 돼.
싱! 아버지 손톱으로 할까? 어? 뭐야? 이거 찍힌다고? 끝에 한번 해볼래? 끝에. 어? 찍히네? 아니, 피스가 너무 많아.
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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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오, 벌레. 아, 씨. 되나? 준비로 하네 이거라. 잘 잘리나? 와, 니 잘한다 야. 에헤라 생률 밤이로구나.
야, 씨.
왜? 벌레 있어?
그럼 오늘 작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나머지 정리는 카메라 끄고 할게요. 힘드니까.
뿅.
뿅.
다 뺐고 이제 무게 재러 가겠습니다. 시트 팔고 35,000원 받았습니다.
쏠쏠하네.
생각보다 쏠쏠합니다.
많이 준다.
스티커 붙여서 팔면은 그때에 비해 한 8만원 정도 이득입니다. 그럼 오늘 저녁은 딱 요거에 맞춰서 장 봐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으. <laughs> 내가 다 아프다. 으아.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원래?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완료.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다 대고 돌아오겠습니다. 먹을 때 보자고. 뿅.
좀 빨개져도 되나? 자!
다 됐고요. 이제 다 됐나 한번 봐야겠다.
응.
다 된지를 몰라 사실.
다시 할래?
터러멀 터러멀.
다시 하자. 자! 이런 연기 확 올라왔으면 좋겠다. 한번 근데 가탱이부터 열어가지고.
아직 다리도 아직 안 익었는데.
아니 근데 위에가 아직 하나도 안 익었어.
다리도 안 익었어.
아니 이렇게 하는 거 맞다고? 그럼 잠깐 끊을까? 이번엔 진짜 다 돼서 돌아올게요. <laughs> 진짜 다 돼서 돌아올게요.
더 기다려야겠다.
아니 위에가 아직 그 아까 만났던 생닭 그대로입니다. <laughs> 40분 기다렸는데 어떡해요 이거. 좀 이따 봬요.
아직 살아있어. 이거
아 맞아. 내가 봤을 때 아직 숨통이 붙어있다고 봐도 무방해.
저명한 동물 의사 오면 살릴 수 있어.
맞아. 그러면 좀 이따 올게요. 예 하고 한 3, 40분 더 기다렸고 이거 안 되면 저기 내일 아침 날 박는 대로 동물병원 들어가서 살려놓고 저기 다 키우는데 같이 키우겠습니다. 살짝 카메라가 기울었네요. 많이 기울었네. 그러면 오픈! 나라단 나라단 팩 흔들지 마.
따라당 따라당 쿵짝짝.
손모가지 날아가 볼게. 어? 사쿠라네? 다행히도 가슴 쪽은 살아있어서 심장은 살아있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laughs>
그래서 내일 날 밝는 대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가슴은 아직 뛰고 있거든요. 살 수 있습니다 임마 이거. 힘내!
다리는 먹어도 되겠다.
다리는 먹어도 될 것 같고. 잘 먹겠습니다. 맛은 있네. 아, 이마. 맛은 있네요.
이건 덜 익은 건가? <laughs> 어쨌거나 비어캔 치킨 성공!
성공은 아니야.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해서 얻은 고철로 산 비어캔 치킨 성공이라고 볼까?
성공이라 봐야지. 잘 팔았잖아.
그래. 그럼 이제 다음 영상으로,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뿅!
뭐 먹자. 들어가서 저 막 조각 먹어야 돼.